안녕하세요, 카통령 에디터 조영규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운전하다 보면 마주치는 가장 애매한 순간 중 하나가 바로 황색불 타이밍이죠. 나는 교통 흐름에 맞춰서 어느 정도 이상되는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마침 교차로를 진입하기 직전인데 하필이면 그때 딱 노란불이 들어올 때, 아, 이때 환장하죠. 게다가 보통 교차로에서 신호위반 카메라는 이 속도위반이랑 같이 또 단속을 하기 때문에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에 맞춰서 주행을 하다가 이 딱 노란불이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더더욱 애매한 상황이 벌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때 교차로를 빠르게 통과하자니 오십 킬로미터 제한속도가 있어서 이 속도를 맞춰서 진행을 하면 왠지 신호위반에 걸릴 것 같고, 그렇다고 지금 이 상황에서 급브레이크를 밟자니 이 정지선 한참 넘어서 겨우겨우 서거나 아니면 뒤따라오는 차가 혹시라도 박을까봐 좀 애매하고, 뭐 소위 말하는 이 딜레마존이 바로 이런 식으로 뭘 해도 애매해지는 그런 구간을 의미하는 건데요. 최근에는 이 딜레마존에서 일어나는 각종 사고 사례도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황색불이 들어오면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아서라도 서야 되는지, 아니면 무리해서라도 여기를 통과해야 되는지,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딜레마존에서 선택을 고민하게 되는 결정적인 이유는 사실 따로 있죠. 바로 신호위반 카메라 때문인데요. 이 애매하게 정지를 해도 카메라에 찍힐 것 같고, 그렇다고 통과를 하자니 빼박 신호위반으로 걸릴 것 같고, 사실 이것 때문에 갈까 말까 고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딜레마존의 애매한 시점에서 신호위반 카메라의 단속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전에 저희 영상 중에 속도위반 카메라에 대해서 알려드린 영상이 하나 있었죠. 보통 속도위반 카메라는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지면에 루프 검지 센서를 설치한 다음에 차량이 그거를 밟고 지나갈 때 이 센서가 그거를 인지해서 촬영하는 그런 방식이 있고요. 이동식 단속 카메라처럼 레이저를 활용하는 이런 고가의 장비가 탑재된 특수한 카메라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위반 카메라 같은 경우는 시내 도로, 특히 교차로 같은 곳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대부분은 바닥에 루프 검지 센서를 설치를 하고요. 그 차량이 그 위를 지나갈 때 이거를 감지해서 촬영을 하고 적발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신호위반 카메라와 연결된 바닥 센서의 위치가 어디냐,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일단 신호위반 카메라의 센서는 두 개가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첫 번째 센서는 이 교차로 진입하기 전에 있는 정지선 근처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센서는 이 교차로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첫 번째 정지선 쪽 센서를 밟고 뒤이어서 교차로 중앙에 설치된 두 번째 센서까지 모두 밟고 통과를 하게 되면요, 이때 신호위반 카메라가 작동을 해서 해당 차량을 적발하고 예쁘게 상품권을 발송해주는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거든요. 두 개의 센서를 활용해서 이 적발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토대로 신호위반 카메라의 정확한 단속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황색불일 때는 이 정지선 앞에 검지 센서랑 교차로 중앙에 있는 검지 센서, 이 둘 중에 뭘 밟고 지나가더라도 카메라는 차량을 촬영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적색불로 신호가 바뀌게 되면 그 직후 영 점 일 초에서 일 초 사이에 신호위반 카메라가 바로 단속 모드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적색불이 들어오고 나서 단속 모드에 들어가는 이 타이밍에 정지선 쪽에 설치된 첫 번째 검지 센서를 밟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때 카메라는 우선 일 차적으로 차량을 촬영을 해요. 쉽게 말해서 일종의 옐로우 카드를 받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이 정지선 쪽 센서만 밟고 차량이 더 이상 전진을 하지 않는다, 즉 빨간불일 때 교차로 중앙에 있는 센서를 추가로 또 밟지 않는다면 카메라는 이 차를 신호위반으로 인식하지 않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옐로우 카드 한 장, 그러니까 경고선에서 끝나는 거예요. 이 경우는 신호가 황색불이 들어왔지만 이미 주행 중인 차량이 딜레마존에 진입하는 그런 경우를 감안해서 반영이 되는 그런 단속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빨간불에서 정지선 센서를 밟고 거기서 추가적으로 전진해서 교차로의 중앙 센서를 또 밟게 되면 일 차 경고의 의미로 촬영해뒀던 차량 번호가 찍힌 사진이 바로 교통관제센터로 전송이 되면서 얄짤없이 신호위반으로 적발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정지선 쪽 센서를 밟으면 옐로우 카드가 주어지지만 교차로 중앙에 위치한 그 센서까지 밟게 되면 이거는 빼박 레드 카드가 되는 셈인 거죠. 다만 한 가지 예외 상황이 있는데요. 보통 막히는 강남대로 같은 곳을 가보시면 이 교통 정체 때문에 내가 의도치 않게 교차로 한가운데에서 결국 신호가 바뀌어버리거나 아니면 좀 애매한 위치에서 정지를 했는데 다른 차선에서 오는 차들 때문에 비켜줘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때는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서 교차로 한가운데를 막고 있다면 빨리 차량을 이동하던가 조금 교통 흐름이 원활해지도록 차를 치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감안해서 시속 십 킬로미터 이하로 서행을 하는 경우에 한해서 이 중앙선 검지 센서를 밟더라도 단속 적발이 되지 않도록 참작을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빨간불인데 무조건 십 킬로미터 이하로 지나가면 단속이 안 된다, 뭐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만약 이런 논리를 가지고 모든 차량의 사정을 다 감안해 주다 보면 그때는 진짜 <laughs> 완전 꼬리물기 지옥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때는 빨간불로 바뀐 후 약 일 초에서 십 초 사이의 시간 내로 교차로 중앙을 십 킬로미터 이하 속도로 빠져나가야 됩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일 초에서 십 초라는 사이 기준이 좀 범위가 커서 애매모호하죠. 그런데 이거는 각 도로마다 교통량이라던가 통행 상황에 따라서 지역마다 세팅된 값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어디가 얼마다, 몇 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 그냥 뭐
그, 교차로 중앙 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빠져나가면 돼. 신호위반 안 걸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애초에 그냥 교차로에도 차량 쭉 밀려있고 이런 좀 복잡한 도로 상황이 보이게 되면 꼬리물기로 무리하게 진입을 하지 마시고 그냥 느긋하게 다음 신호를 기다리시는 게 가장 바람직한 운전 습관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다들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유익하게 시청하셨다면 저희 카통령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통령 에디터 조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